박근혜 대통령 탄핵에서는 파면 요구 여론이 시종 압도했지만 이번에는 시간이 흐를수록 찬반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헌재와 법원이 어떤 판단을 하건 국민 분열이 상당 기간 이어질 것임을 예고합니다. 더구나 국민을 동원하는 정치는 내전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의 위기적 사태가 이번에 갑자기 생긴 것은 아닙니다. 그동안 감추어졌던 대한민국의 취약 또는 추악한 실상과 오랜 숙제가 이번 위기를 맞아 한꺼번에 표출됐습니다. 우리 민주주의에 잠재되어 있던 약점과 위험 요인도 동시에 드러났습니다. 그런 약점과 위험 요인을 최소화하고 오랜 숙제를 해결하며 제7공화국을 여는 국민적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런 결단 없이 이대로 간다면 우리는 예정된 비극을 겪으며 침몰의 길로 들어설 수도 있습니다.